여호수와 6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진멸시켜야 할 물건에 손대서는 안 된다. 너희가 진멸시켜야 할 물건을 하나라도 가져가 이스라엘의 진영에 저주가 내리는 문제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 모든 은과 금, 청동과 철로된 그릇은 여호와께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 그것들을 여호와의 금고에 들여야 할 것이다. 백성들은 함성을 질렀고 나팔이 울렸습니다. 나팔 소리에 맞춰 백성들이 큰 함성을 지르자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일제히 성으로 들어가 그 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들은 성안에 모든 것, 곧 남자와 여자, 젊은 사람과 나이든 사람 심지어 소양 나귀까지 칼날로 진멸시켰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일곱째 날 여리고 성 주변을 일곱 번 돌고 있습니다. 침묵하던 이들에게 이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이니 승리의 함성을 지르라고 하나님은 강력한 실천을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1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를 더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진멸시켜야 할 물건에 손대서는 안 된다. 너희가 진멸시켜야 할 물건을 하나라도 가져가 이스라엘의 진영에 저주가 내리는 문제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 이 명령은 단순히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는 차원의 금지가 아닙니다. 진멸시켜야 할 물건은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져야 하며. 인간의 손에 닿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지 우상이나 악한 물건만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제거되어야 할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너의 것이 아니다. 너는 그것을 취하지 말고 오직 나에게 맡겨라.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거룩은 단지 도덕적으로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요, 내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것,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것, 즉, 구별하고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죽음의 문제들, 욕망과 탐욕과 상처와 아픔의 수많은 문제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진멸되어야 할 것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죽음의 문제들을 여전히 우리 손에 쥐고 살아갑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는 아직 무엇을 너의 손에 쥐고 있니? 혹시 나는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 아픔, 끊어야 할 죄악의 습관들, 내려놓지 못한 욕심을 여전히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룩은 내 손으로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결단입니다. 내가 여전히 내 손에 쥐고 있는 죽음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결단이 바로 거룩입니다 내가 붙잡고 내려놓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손에 더 익숙하게 쥐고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멸되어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의 손에 여전히 쥐고 있는 죽음의 문제들을 나에게 맡겨라 네가 지켜야 할 것은 그것이 아니라 나와의 거룩한 관계다 거룩함은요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해도 내 삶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분명한 기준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고 진정한 헌신이며 진정한 순종입니다. 오늘 우리의 손을 한번 바라봅시다. 아직도 내 손에 쥐고 놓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결단합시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온전한 거룩이 지켜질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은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 도덕적으로 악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될 것, 죽음의 모든 문제들을 내 손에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결단, 이것이 거룩함인 것을 깨달아, 내 삶의 거룩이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A wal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here, touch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Heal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Turning lives aroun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Waymaker, Miracle Wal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alker. Getting the dark. Never stop working, even when I don't see it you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Even when I don't see it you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Even when I don't see it, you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Never stop, never stop working. Waymaker, miracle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 maker miracle wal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ay Wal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